자, 713번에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돼 있대. a분의 x 플러스 1인데 x는 0, 1, 2, 3이야. 그럼 확률 다 더하면 1이다를 가지고 a 값을 일단은 구해줘야 되겠네. 우리 문제 풀라 그러면 맞지? X에 0 넣으면 a분의 1, x에 1 넣으면 a분의 2, 2 넣으면 a분의 3, 3 넣으면 a분의 4. 이게 다 더해서 1이니까 따라서 a는 10 되겠네. 10분의 10이니까 맞지? 자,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5인 표본을 이미 추출해서 그 표본 평균을 xbar 할 때 vxbar를 구하시오. Vxbar 어떻게 구하나? Vxbar는 크기분의 vx를 하지 맞지? 그러면 자, 얘 확률 표 만들어 보자. 표 만들어 보면 이렇게 자, 그 확률 써주면서 0일 때, 1일 때, 2일 때, 3일 때 그때의 확률 px 맞지? 얘가 확률 변수 x일 때야. 10분의 1, 10분의 2, 10분의 3, 10분의 4에 대해서 EX 구하자. 어떻게 돼? 10분의 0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12네. 그러면 20이니까 2 나오고 맞지? X제곱의 평균 구해야 되네. 자, 제곱해서 다 하자. 10분의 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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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1, 0 더하기 2 더하기 4, 3, 12 더하기 9, 4, 36 얼마 나와? 5 나오고. 그럼 vx는 x제곱의 평균에서 제곱의 평균 2의 제곱을 빼재 1 나오겠네. 자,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중간에 돌아가자. N분의 n은 얼마야? 5. Vx는 얼마? 1이니까 답은 5분의 1 되겠네.